안녕하세요, 아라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아, 오늘은 그, 어, 타로 카드와 관계되어 있는 어, 서양의 뭐 말하자면 Occult 집단이라고 할까요?
음, 네. 음,
어, 그거를 이제 순서대로 조금씩 알아볼까 합니다. 왜 이거를 하냐면요. 어, 타로 카드에서 어, 이, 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타로 카드의 상징이나 이런 것들이 음, 서양의 Occult 집단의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그 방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어, 템플 기사단의 이야기를 어, 몇 회에 걸쳐서 들려드릴까 합니다.
음, 네. 예, 템플 기사단 하면 아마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뭐 성전 기사단이라고도 하고, 뭐 영화 같은 것이나 아니면은 뭐 소설책, 뭐 판타지 소설 이런 그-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단골처럼 등장하는 이름이죠.
음, 음,
정작 이제 뭔지는 잘 모르지만 뭔가 이렇게 베, 베일에 쌓여져 있고 어, 뭔가 커다란 비밀을 갖고 있는 듯한 이제 그런 어, 단체로 생각이 되는데, 예, 한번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이게 정식 명칭이 엄청 길잖아요.
네.
엄청.
아, 저는 못 읽겠어요.
<laughs> 어, 피디님이 밑에 이렇게, 이렇게 깔아주실 텐데, Order of the Poor Fellow Soldiers of Christ and of the Solomon.
<laughs> 네. 음, 음, 네. <laughs> 음,
여기서 중요한 게 뭐, 솔로몬과 크라이스트의 솔저다.
음, 음,
어, 기사단이다. 근데 푸어예요.
음, 음,
가난하다는 거죠. 어, 그, 근데 이렇게, 이렇게 파헤쳐 보면 결코 가난하지 <laughs> 않은 기사단이었어요.
네. 네. 음.
어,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처음에. 음,
어, 천백십팔 년에, 네, 어, 위그드 팽, 위그 파행, 뭐 이렇게 읽기 나름인데, 어, 라는 사람에 의해서 어, 설립이 되었고요.
음, 음,
그래서 아홉 명의 프랑스 기사가 순례자들을 어, 보호하기 위해서 예, 설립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네,
그, 근데 이게 위그드 팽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위그드 팽 자체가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파행, 팽, 뭐 여기가 프랑스 상파뉴 지방의 그 고장 이름이래요.
음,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Wig of 팽이라는 뜻이래요.
음.
그,
아, 그거 출신이라는 얘기죠? 네.
예, 그렇게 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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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빈치도, 예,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뭐 어디에 레오나르도 다, 뭐 레오나르도 뭐 이렇게 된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네.
음, 아, 네. 아마 그런 식으로 이름 많이 붙였던 것 같아요, 서양은.
빈치,
왜 예수의 이름도 보면은 나사렛 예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이 그 당시엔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다라고 해요. 예, 그래서 나사렛 출신의 예수다라고 해서 나사렛 예수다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하죠.
아,
네.
아, 어, 그래서 이제 뭐 위그드팽이 이름이 아니라 어, 파잉 출신의 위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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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위그의 이름인가 봐요. 음. 어, 뭐, 그 위그드팽하고 어, 베르나르드 클레르보가 이제 설립 멤버라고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서- 어, 템플 기사단을 설립을 하면서 몇 가지 규칙을 처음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제 어, 이거를 라틴 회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음,
처음에는 이제 칠십이 가지의 조항으로 이루어졌는데 뭐 어떤 복식을 입고 옷을 입고 다녀야 되는지 뭐 뭐를 얼마나 가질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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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디나 처음에 설립할 때 그 정신이나 그 취지는 굉장히 좋게 시작을 하죠.
굉장히 홀리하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저런 것들이 아마 굉장히 어떤 검소하고, 어, 사유재산을 많이 갖지 않고, 어, 어떤 비리나 그런 것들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만들어진 조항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네.
예.
뭐, 그 뭐, 소리내서 식사하면 안 된다. 뭐, 말을 몇 필 이상 가지면 안 된다.
음, 음,
가족 이외의 여성하고 신체적 접촉을 하면 안 된다.
음,
뭐, 육식을 일주, 아, 뭐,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뭐 있었고요.
음, 음.
뭐, 뭐, 그 계급에 따라서 달랐다고 하죠.
네, 네, 네.
음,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음, 아마 이런 규칙들로 아마 초기에는 굉장히 엄격하게 지켜졌겠죠. 그리고 굉장히 그들의 마음속에도 그러한 규칙을 지키면서 자기들의 뭐 먹을 때 소리를 내지 않는다라는 건 굉장히 행실도 굉장히 중요시했다라는 것이고, 예, 품위를 지키면서 너무 사치스럽지 않게.
음, 음. 그렇죠.
음,
뭐 나중에는 굉장히 엄청나게 그 여러 가지 이 잠시만요.
음, 네. <laughs> 네, 카톡이었습니다.
<laughs> 어, 이 깨똑이 왔네요.
<laughs> 네.
어, 볼륨을 줄이고. 음, 깜짝이야. 어, 음. 음, 그, 그렇게 이제 수백 개의 조항, 뭐 백몇십 개, 수백 개의 조항으로 늘어났다고는 하는데, 이게 그 템플 기사단이 원래는 성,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음, 네네네. 음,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홀리한 <laughs> 생각과 홀리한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이들이, 어, 그 성전 기사단의 템플 기사단으로서 활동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어, 사회 공헌을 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다음에 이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음.